2월 17일 월요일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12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너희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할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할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섬김과 겸손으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장면이 우리 주일 본문에 이어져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섬기시는 이 모습은 우리가 단순히 우리가 늘 들어왔지만 섬김과 또 겸손의 어떤 그런 모습의 실천을 의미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죄를 씻겨주시는 데에도 그 의미가 있겠다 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 말씀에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자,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과 흘리신 보혈의 피는 모든 죄인들의 죄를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격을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같은 의미에서 그런 귀한 일을 하시는 주님께서 베드로를 씻기려고 할 때 우리가 앞선 본문에서 주일의 본문에서 8절에 보면 내 발을 절대 씻기지 못하십니다 라고 말하며 예수님의 그 모습, 그 씻기시려는 것을 거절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자 예수님이 하반절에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 본문은 앞선 본문의 내용이지만 예수님은 우리와 깊이 그리고 연결되길 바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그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 울타리 안에서 살기를 바라셔서 십자가의 죽음, 그리고 그 자신의 십자가와 그 십자가라는 것 자체가 섬김, 겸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을 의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뭐라고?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우리를 또 자신을 낮추는 겸손, 또 그것을 실천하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시는 그 모습이 바로 그 십자가의 사역인데, 그 일을 행하시는 그 위대하시는 분이 우리의 죄를 씻기 위하여 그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 또 겸손히 제자들에게 발을 씻겨주시는, 그로 인하여 너와 내가 상관이 있다. 하나님은요, 끊임없이 우리와 연결되고 또한 우리가 깊이 있게 관계하기를 우리 하나님 나라 안에 그 하나님의 그 예수님 안에서 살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자신이 직접 이렇게 보여주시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또 다른 영적인 의미가 있지요. 14절, 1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내가 메시아인데 십자가의 일을 행할 위대한 사람인데 너희들의 선생인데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15절 말씀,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다라고 지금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이 행한 것과 같이 제자들도 행하기를 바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프리미어 리그에 손흥민 선수가 있지요. 그 손흥민 선수가 위대한 선수가 되기 전까지는 엄청난 뼈를 깎는, 피를 보는 그 엄청난 고통과 그 훈련을 본인 스스로 자신이 오른발을 맞는지 모르겠는데 그 양발을 쓰게 하기 위해서 주로 쓰는 발, 그 신발의 밑에 압정을 달아 안 쓰려는 정말 피나는 훈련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손흥민 선수의 노력에는 그 아버지의 똑같이 그 손흥민 선수를 훈련시키기 위해서 자신도 이 손흥민 선수 아버지 자신도 아들과 똑같이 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고통스러운 그 훈련을 자식에게 그냥 말로만 하면 따라오지 않기 때문에 아버지가 직접 그 훈련, 아들에게 시키는 그 훈련을 똑같이 하셨다라는 것을 그 손흥민 선수와 그리고 손흥정 선수의 그 유튜브에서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몸소 행하지 아니하면, 저도 제 아들 그 영상을 보면 얼마나 도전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은 더한 마음이셨죠. 십자가 죽음을 건 자식의 성공을 위한 아버지도 자식의 성공을 위해서 그 훈련식 최선을 다하는데, 우리를 구원시키기 위한 아버지는, 예수님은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로, 그리고 우리를 구원시키기 위한 예수님은 자신이 직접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제자들 앞에서 발을 씻겨줌으로써 자신의 행동을 너희들도 그대로 하기를, 나 닮기를, 예수님 닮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또 다른 영적인 메시지가 우리를 향하여 이 시간 도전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겸손히 섬기는 것, 그리고 제자들의 발에 더러워진 것을 닦아주시면서 너희들도 이와 같이 해라. 우리가 앞선 주일 본문에 보면 예수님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직접 수건을 두르시고 그 더러운 발을 그냥 제자들 한 명 한 명을 다 씻기셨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어떤 인물이 있었습니까? 18절 말씀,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한다. 자, 발꿈치를 우리가 우리 그 묵상지에 보면 오늘 말씀의 요약 18절 말씀에 있죠. 시편 41편 9절에 그 예언된 말씀을 예수님께서, 자, 이 발꿈치를 든다 이런 말의 표현은 말이 뒷걸음질하다가 주인을 차듯이 은혜를 원수로 갚는 그 배신할 자, 이 배신할 자가 누구인지를 앎에도 그 사람까지, 그 사람의 발까지 씻어주시는, 품어주시는, 사랑해주시는 예수님의 표현이었다. 사랑의 실천이었다. 그리고 그에게도, 가룟 유다에게도 배신할 것이지만 기회를 주시는, 나를 영접할 20절 말씀과 같이 나를 영접할 기회를 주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이 오늘 본문 속에서 드러나 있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이해하는 사람, 그들을 섬기는 건 쉬운 일입니다. 그건요, 어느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나를 선대하는 사람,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 잘해주는 건요, 누구나. 그러나 나를 뒤통수 칠 수 있는, 나를 배신할 수 있는, 나를 미워하는 사람, 원수 같은 사람도 품어주고 사랑해주고 씻어주는 그 실천을 몸으로 보인다는 것은 너무나 더 어려운 일이라는 것이죠. 그들을 위해, 그 원수들을 위해 십자가의 길을 침뱉고 예수님의 뺨을 후려치고 예수님을 핍박하는 자들까지도 자신의 몸에 창을 대는 사람들까지도 품을 수 있는 그 십자가의 사랑, 그 사랑의 실천을 너희들도 하기를 원한다. 그 작은 예시로서 발을 씻겨주시는 예수님의 그 넘치는 실천하시는 그 사랑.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예수님의 섬김에 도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원수와 같이 늘 예수님의 뒤통수를 치고 배신하는 우리를 가룟 유다를 욕할 게 아니라 우리도 얼마나 예수님 배신하고 뒤통수를 치고 우리 일상 속에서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고 품으시는 예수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향하여 우리의 발을 씻기시는, 왜 씻겨주셨어요? 너희도 이와 같이 살아라. 사랑하는 우리 행정교회 그리고 온 성도 여러분, 나를 배신하고 나를 아프게 하고 나의 원수들까지도 발을 씻겨주셨던 예수님처럼 오늘도 그러한 원수를 사랑하고 사랑한 나에게 욕하고 나를 아프게 하는 사람까지도 사랑해주는, 품어주는, 기도해주는 예수님의 실천을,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행정교회 온성도, 모든 온성도가 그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여, 주님의 섬김은 말로만 하신 것이 아니라 직접 제자들에게 모범을 보이시고 더 나아가서 십자가의 고통과 치욕과 모욕과 그리고 죽음이라는 사망까지도 감당하신 실천이었음을, 그것이 우리의 죄를 씻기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구원의 감격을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그 은혜를 누렸으니 그 은혜와 감격 속에서 예수님이 보이셨던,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우리도 이 시간 따라가기를, 원수도 사랑하기를, 나를 배신한 이도 용서하고 그를 품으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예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이 시간 우리에게 또한 그런 삶을 살겠다고 결단하는 내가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울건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